호우시절로 오세요.
그때 우리가 여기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우시절 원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조쿠나입니다.
2021년도 어느덧 딱 3개월만 남아있는데요. 조세프님 어떠세요? 저는 아직까지 2021이라는 숫자에도 아직 다 익숙해지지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2022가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게 믿기지 않는 느낌이에요.
음.
또 하나 더 믿기지 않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 저희 호우시절이 오늘, 그러니까 2021년 이 방송 에피소드가 업로드되는 10월 11일에 정확히 방송 1주년을 맞았습니다.
음. 우리가 10월 11일에 처음 업로드가 됐나요?
네, 비포 시리즈 첫 업로드 날짜가 10월 11일이더라고요.
와.
저희가 사실 이 방송 호우시절을 시작할 때 막 엄청난 부나 명예를 생각하고 그걸 기대하고 이 방송을 시작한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막상 방송을 시작해보니까 부와 명예에 대한 생각은 아예 더더욱 멀어지더라고요. <laughs>
오히려 쓴 비용만 있어요. <laughs> 저희가 개도 안 하는 사람들인데 매월 회비를 걷어서 조금씩 조금씩 저희의 자산이 축나고 있죠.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런데 또 그런 와중에도 하나 감사한 거는 이 주변에서 저희 방송 들어주시는 저희 주변에 계신 분들이랑 좀 더 뭔가 깊은 관계가 된 듯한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겠지만 느낌을 받을 때가 있고, 아울러서 처음 만나는 분들한테도 이 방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되게 저도 그런 게 되게 서툴르다 보니까 애써서 막 이렇게 친해지려는 시도를 할 것 없이 좀 더 넌지시 저희들의 속마음을 보여드릴 수 있는 기회가 돼주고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맞아요. 저도 이렇게 주변 분들이랑 가끔 통화를 하게 될 때 있잖아요.
네네.
근데 통화를 자주 안 하던 분인데 통화를 하게 됐을 때 이 방송은 들으셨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분은 오히려 훨씬 익숙하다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저는 통화를 하는 게 처음 하다 보면, 뭐 처음 오랜만에 하다 보면 좀 어색할 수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쵸. 되게 오랜만인 거죠. 네.
그래서 아, 이게 또 새로운 어떤 친근감이, 친밀감이 있을 수 있구나.
맞아요.
왜냐면 저나 원우 씨나 별로 그렇게 친근감 있게 다가가는 <laughs> 스타일의 사람들이 아니어서, 네, 약간의 우리에게는 좀 포지티브한 효과가 있을 수도 있다.
그쵸. 맞아요, 맞아. 네. 그쵸.
자산의 감액은 조금 있을지언정.
맞아요.
<laughs>
거의 마치 저희의 목소리들이 저희 대신 막 사회 활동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고마운 느낌까지를 받은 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스콧 피츠제럴드의 위대한 개츠비라는 소설을 3번 읽으면 나와 친구가 될 수 있다 라고 무라카미 하루키는 말했다는데, 전 어떤 느낌이냐면 호우시절 에피를 3개 이상 들으셨다면 저희에 대해 그래도 잘 아는 편이다 라고 얘기하셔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
네. 위대한 개츠비보다 어쩌면 더 솔직한 저희의 내용이니까요.
그렇죠.
네.
네. 막 사랑의 짝대기 이런 얘기까지 다 나누고 있으니까 연애 발굴을 통해서. 아무튼 방송이 1년 됐다는 게 너무 신기하고 저희 뭐 연말도 다가오고 하는데 1년 한번 간략하게 돌아볼까요?
인터내셔널 에이지 한 살이네요. 그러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 정도면 걸음마 정도는 충분히 하고 말도 막 하잖아요.
그렇죠. 엄마 이렇게 할 수는 있는 거지.
예, 이런 결산을 해보면 어떨까요? 조세프님 생각하기에 가장 저평가된 것 같은 에피 혹은 방송, 영화 어떤 거 있는 것 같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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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이거 괜찮은데 더 들어주시면 안 돼요라는 바람이 드는 거 혹시 있으세요?
모든 작품이 <laughs> 사실 저평까지 우리가 진짜 얼마나 노력을 했는데.
<laughs> 다 그래.
<laughs> 그래서
<laughs> 진짜 개불쌍하다 진짜. 네.
그런데 개인적으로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터널 선샤인이었던
네. 네. 아, <gasps> 저랑 같네요.
거예요. 이터널 선샤인 진짜 같아요?
네, 맞아요.
<laughs> 지금 무임승차 하는 거 아니야?
진짜 같아요. 왜냐면은 이터널 선샤인 전에가 러브레터였거든요.
맞아, 맞아.
<laughs> 러브레터가 반응이 좀 저희 딴에는 괜찮았는데 근데 낙차가 되게 심하게 떨어져서 저희가 솔직히 이제 와서 말씀드리는 거지만 약간 상심했었어요.
좋았어. 저희 최고 히트작이죠. 네. 맞아, 맞아.
그때 약간 좀 시무룩했었어요 그때.
그쵸. 네. 그리고 앞으로는 너무 이렇게 좀 깊은 영화는 고르지 말까 했었는데 그렇지만 그 다음에도 계속 깊은 영화를 골랐던 것 같아.
예. 막 트루먼쇼 하고 이제 그러기는 했었지만, 아, 그래서 그런 스스로 생각하기에 좀 더 저평가된 것 같은 거는 이터널 선샤인이다.
네. 네, 네, 네. 좀 아쉽기도 했고요.
그렇구나.
네.
네네, 그렇죠. 그러면 이런 건 어떨까요? 조셰프님하고 저하고 방송 녹음하기 전에 영화를 한번 같이 보잖아요.
네. 그쵸.
그때가 제일 행복했던 작품.
그때 제일 행복했던 작품이다.
네, 너무 영화가 보는 그게 재밌었던 거. 가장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내가 기억하고 있던 영화랑 되게 다른 작품이다라는 그런 발견의 즐거움이 있었던 작품. 왜냐면 이건 보시는 분들, 그러니까 들으시는 분들도 좀 참고가 될 수 있잖아요. 영화를, 아, 나도 영화 볼까? 라고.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이었어요.
네. 아, 그렇구나.
왜냐면 저는 조제 호랑이 그리고 물고기들을 에피에서도 제가 굉장히 과몰입해서 이야기했었던 게 기억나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벌써 그게 거의 1년 됐는데.
한때 완전 푹 빠져 있었죠, 진짜.
그쵸. 사실은 이 영화가 그렇게 좋은 영화일까라는 생각을 의문을 갖고 저는 다시 봤거든요.
네네. 네네.
근데 너무 좋아서 굉장히 깊이 남았었던 영화이긴 합니다.
그렇구나.
원우 씨는 어떤?
저는 이게 장소가 서울이 아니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 영화를 발골 녹음을 하기 전에 꼭 같이 보는 작업을 해야겠구나라는 생각이 들도록 한 작품이 사실은 8월의 크리스마스여서,
그쵸. 우리한테는 어때? 굉장히 기념비적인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마음속에 기름을 부어버린 그런 작품이에요.
그쵸.
그래서 불이 활활 타오르도록 만들어준 작품은 단연코 8월의 크리스마스였던 것 같고, 그래서 뭔가 시간이 나면은 다음번에도 한번 저희 막 그 우리 이번에 속초는 못 갔지만 결국에는 그런 류의 로케를 한번 꼭 해보고 싶어요.
네네. 네.
그 영화를 보러 떠난다든지, 네, 네, 어떤 객지로 가서 정말 영화를 보는, 저희가 원래 지금은 영화를 보는 아지트성의 공간이 따로 있는데 그 여행 가는 느낌으로 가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쵸. 좋을 것 같아요. 저도. 맞아요. 그쵸.
또 저희 1주년 어떤 방식으로 돌아볼 수 있을까요?
제일 어떤 1년을 하시면서 원우 씨가 제일 이걸 할 수 있었던 동력은 뭐예요?
네. 동력이요?
네.
이거 약간 뭉클해지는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괜찮아요.
동력은 조쿠나 셰프님이에요.
아, 네. 별로 뭉클하지 않네요.
저는
<laughs>
<laughs> 실패, 오왕.
네.
저는 이거 너무나 명확한 대조군이 있는 게, 전 플레이 댓 라우더라는 채널 갖고 있잖아요.
음, 그쵸.
그거는 이렇게 꾸준하게 못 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물론 호우 시절이 우선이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근데 과거에도 팟캐스트를 한 2, 3년을 혼자서 해봤었고, 에피별로는 어떤 에피는 이동진의 빨간 책방을 잠깐 누르기도 했었어요.
인기, 와.
그 안철수의 생각이라는 책을 다뤘을 때 정치 얘기였어가지고.
네.
근데 그때도 막 나름대로 정말 고군분투를 했었거든요.
음.
그 방송을 저 딴에는 놓지 않으려고 많은 노력을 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페이드아웃이 되더라고요.
아하.
근데 이게 같이 하면 가능해요.
음.
저희가 100개 넘는 에피를 녹음하면서 한 번도 지금 그 마감 일자에 흐트러짐이 없이 업로드가 됐거든요.
그쵸.
이거는 혼자서는 <laughs> 절대 못해요. 저는 그거에 대한 확신을 갖고 있어요.
음.
그리고 심지어 지금 1주년을 넘기고 2년을 접어들고 있는 이 상황에서 이게 당분간 계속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에 의심이 없어요.
오호.
네. 당분간은 이건 이 패턴으로 계속 갈 수 있겠다 라고 하는 느낌이 드는 데에는 조셰프님의 역할이 100 중에 100이에요.
음.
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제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제 조셰프님께 같은 질문을 드린다고 했을 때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한번 들어볼까요?
<laughs>
<laughs> 가장 큰 동력 뭐였나요?
이 방송을 시작하게 된 거, 이걸 방송이라 한다면, 이런 녹음을 시작하게 된 거는,
네. 네. 아, 이게 방송이지 뭡니까 그러면? <laughs> 네네. 네.
사실 저는 원우 씨 덕분인 건 맞아요.
아, 네. 뭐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리고 저는 이런 거 못했을 거예요 아마. 그리고 사실 이 방송을 제가 대답하는 형식으로 많이 구성이 됩니다만, 영화를 제가 무슨 발골하고 어떤 제가 마치 무슨 이 영화를 분석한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많은데요.
네.
이게 제가 원우 씨한테 되게 미안해하는 부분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원우 씨가 혼자 <laughs> 방송을 하는 게 훨씬 에피가 더 인기가 더 많아요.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네.
근데 그냥 저랑 같이 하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그 트랩에 걸린 거지. 근데 <laughs> 얘가 너무 지루해하고 그러니까 그냥 같이 하는 거예요, 방송을.
<laughs>
근데
아, 그렇게 생각하시는구나. 네.
제 나름은 되게 재밌는 방송이었고, 사실 방송을 준비하기보다 영화 한 편을 제대로 감상하는 즐거움이 전 더 큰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아, 맞아.
이거 몇 번을 보면서 사실 제가 떠드는 거 듣고 있으면 너무 민망할 때가 있어요.
네. 왜요? 어떤 부분이요?
일단 목소리가 되게 듣기 싫을 때도 있고,
아, 근데 원래 본인 목소리 들으면 좀 부자연스럽죠.
그리고 했던 말을 제가 계속 반복할 때 진짜 저는 탁월한 존경심이 생겼거든요.
예, 예, 예. 네.
원우 씨, 얘는 어떻게 이렇게 말을 잘하지? 이 얘기 제가 종종 하잖아요.
네, 네.
그리고 두 번째는 주변에 이 방송에 나오는 분들 있잖아요.
아, 네네네.
티비나 이런 거에서 제가 이제 이 비판력이 상당히 떨어졌습니다.
아, 그건 저도 진짜 있어요.
굉장히 관대해졌어요.
그렇게 쉽게 막 얘기할 일이 아니다.
제 삶의 똘레랑스가 이루어졌어요. 드디어. <laughs> 그래서
그래, 저게 얼마나 힘든지 나도 알지.
네, 이게 제가 편하게 이야기해도 들으시는 분들은 이 친구 왜 이렇게 반복을 해? 라고 생각할 수 있는 부분들이 너무 많아요.
아, 그래요?
제가 느끼는 부분에선.
오. 네.
그래서 들어주시는 분들도 감사하고, 그러면 이 동력은 무엇인가 라고 하면 처음에는 이제 조회수도 있고 막 혹은 몇 분이 탁월하게 해주셨어요 이런 말들도 되게 힘이 되기도 하는데요.
네. 아, 네네네. 네. 네.
사실 그런 반응도 너무 감사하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한 편 한 편을 책을 보기 힘들 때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영화를 통해서 한 편 한 편을 의무적으로 다시 두 번, 세 번, 네 번을 봐야 될 때, 근데 이 한 작품에 들어간 인건비가 얼마나 대단합니까?
그렇죠. 네. 그렇죠.
저희가 아니라 영화를 제작하시는 분들, 이 노력이 정말 한 1년, 2년의 노력이 다 담겨 있는 건데, 혹은 그 이상의 그 정수를 제가 몇 번 흔쾌히 자발적으로 그거를 계속해서 탐독할 수 있다는 건 어떤 약간의 압박과 의무감을 통해서 만들 수 있는 매우 큰 호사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렇죠. 네. 네. 아. 네. 아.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영화를 한 편, 두 편, 그러니까 저희가 이야기하는 부분들도 들어보시고 그 한 편을 정말 여유 있게 그리고 아주 깊숙하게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모든 영화는 정말 진심을 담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꼭 발견해 나가시면 되게 좋겠다.
아. 맞아요. 제 주변에는 조세프님이, 그러니까 제가 막 자꾸 선생님이라고 부르고 셰프라고 부르고 막 이러다 보니까 제 주변에 몇몇 분들은 지금 한테서 지금 거의 이동진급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제 주변에서는 <laughs> 제 주변에 아는 분은 도대체 <laughs> 무슨 요리를 할 줄 아시는 거예요?
<laughs>
라고 자꾸 그렇게 먹기만 할 줄 아시는 분으로 알고 있는데 <laughs> 이렇게 자꾸 요리 학원 다니시냐는 이 얘기를 진짜 진짜로 들었어요.
그러니까요.
이거 들으시는 분들 중에서 저한테 이 질문 하셨던 분도 있을 텐데, 여러분, 제가 셰프라고 불러달라고 한 게 아닙니다.
네.
이 인간이 <laughs> 부르기 시작한 거예요.
제가 <laughs> 아니 캐릭터를 만들면 좋잖아요.
네.
그래서
그걸 굉장히 요새 다 설명하고 다니고 있어요. 네.
너무 재밌다. 2주년 정도와 만약에 또 내년에도 이런 날이 온다면 그때는 또 더 많은 필모그래피가 쌓여 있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저도 그때가 벌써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그리고 사실 그때는 정말로 이런 거 하고 싶어요. 어떤 그 오디오 클립 채널은 구독자 10만이 되면 네이버가 알아서 하지 않겠냐.
네. 네.
그래서 성남이나 혹은 강남 근처에 네이버가 딱 법인카드를 주지 않겠냐.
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멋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해준대요. 네이버 측에서 10만이나 되니까.
저희한테는 <laughs> 맞아요.
저희 지금 129명이거든요. 지금 현재 시점에서. 근데 저희는 저희 사비로 해도 좋으니까 우리도 나름의 어떤 그 구독자가 있으면 조촐하게 뭐 이렇게 뭐 이렇게, 그치, 우리 돈이 나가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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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조촐한 게 더 좋아, 근데.
근데 <laughs> 우리 그 부자가 아니잖아.
그러니까.
<laughs> 그래서 이제 우리끼리 모여서 맥주든 아니면 치킨 콜라라도 하면서 서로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아지트는 있잖아요.
네. 너무 좋은데? 네.
우리가 치킨 콜라 할 수 있는 아지트는 있기 때문에 소소히 모여서 저희가 영화에 대한 이야기를 거하게 한다기보다는 서로 그냥 부끄러워하며 수줍어하며 <laughs> 이야기를 해볼 수 있는 시간이 있으면 좋겠다.
그럼요. 네. 그 아지트는 있죠. 그런. 네. 네. 맞아요. 제가 꿈꾸는 인생에서 가장 설레고 행복한 순간 중에 하나일 거예요, 아마.
그 어바웃 타임에서도 가장 행복한 때를 그리는 부분 씬이 돌이켜서 가족들이 계속 같이 식사를 한다거나 차를 한 잔 마시는 그런 장면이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런 어떤 시간을 쉐어할 수 있는 기회가 온다면 저희도 되게 기쁘게 저희의 지갑을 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네. 그래서 1주년을 이렇게 알알이 채워봤고요.
그때까지 열심히 돈을 모으겠습니다.
2주년부터 다시 2년 차부터도 저희 또 막 큰 영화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여러 가지 또 2022년에도 되게 험난한 과정이 예상되지만 조세프님의 이 칼자루를 믿고 아마 앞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지난 1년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원우씨. 그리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저희 끝난 거 아닙니다.
<laughs>
1년은 소소했지만
2년부터는 창대할 걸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우리의
호우시절.